새 가족이 된 우리 집 막내를 소개합니다. 이름은 베니, 나이는 아직 순한 이 개월 살. 아직 애기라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조금만 늦게 자라줬으면 좋겠어요. 이 착하고 귀여운 베니가 좋아하는 것들을 소개할게요. 제일 좋아하는 먹는 거, 까까. 입에 닿는 모든 걸 까까라고 생각하는 게 함정입니다. 그리고
맘마? 베니 맘마? 음.
노는 것도 아주 좋아해요. 제일 좋아하는 건 공놀이, 움직이는 모든 것, 그리고 일단 움직이는 것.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과 장난치기를 좋아해요. 그리고 아직 애기라서 그런지 자는 거 좋아합니다. 이 아이는 커서 프로 꿀잠러가 됩니다. 그리고 베니의 지정석. 누나 의자 밑에 앉아있기를 가장 좋아해요. 음, 뭐 어찌됐든 아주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. 무엇보다도 큼직큼직한 앞발이 가장 매력적인데요. 발바닥에서 풍기는 꼬순내는 저만 좋아하나요? 쓸 때 말고는 항상 닫아놓는 꼬리. 요 똥뚜꼬리도 꿀귀염입니다. 앞으로 소개되는 베니의 일상 많이 많이 예뻐해주세요.